복음의 기쁨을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안에 자연스럽게 하느님 나라가 함께 한다는 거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우 안드레아입니다. 신앙생활의 꿀팁, 오늘은 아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어, 많은 신자분들 어, 함께, 저도 한, 뭐 신자의 한 사람이지만 많은 분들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그 중에 정말, 정말로 많은 분들이 에, 그 갈망하는 것이 뭐냐면요. 선생님, 아, 하나님 나라를 좀 살고 싶은데, 제가 하나님 나라는 여기서부터 시작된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하느님 나라를 살고 싶은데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하느님 나라를 사는 겁니까? 하느님 나라를 살고 싶죠. 그럼 뭐 여러분, 하느님 나라라는 것이 우리들 뭐 상상, 우리들 지식을 초월하는 것이겠지만, 상상을 초월하는 거겠지만, 그래도 우리들이 생각하는 상식선에서만 생각할 때 편안하고 기쁘고 즐겁고 뭐 죄 안 짓고, 음? 서로 사랑하고 뭐 이렇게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 하나님 나라 아니겠어요? 제가 아, 저하고 지금 함께 일하는 이 아, 이제 봉사자들이 계시죠. 제가 이 복음화 발전소를 어, 시작하고 뭐 처음서부터 계획된 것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저하고 이제 같이 지금 봉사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사무실에 나와서 상근을 하시고 뭐 여러 가지를 도와주시고, 지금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할 때 이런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도와주고 하는 이 스태프들이 이제 다 계세요. 제가 이분들하고 말이죠, 계속 지금 몇 개월 지나면서 생활을 해왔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생활을 해오면서 제가 그분들의 어떤 영적 성장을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어떤, 어, 영성적인 어떤 지도를 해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가는 과정 안에서 이분들이 기도 생활을 좀 더 열심히 하게 되었고요. 또 제가 얘기하는 그 어떤 내용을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또, 어, 이 발전소에 나와서 뭐 해야 될 일들이 있기 때문에 매일 이렇게 출근하고 뭐 여기서도 또 뭐 생각보다 사실은 바빠요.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하루의 일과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요. 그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시간이 일주일 정도가 쌓여서 제가 그 다음 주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자기 경험도 체험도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그 한 주간 동안 죄질 시간이 있었나요? 죄질 시간 없지요. 그죠? 죄질 시간 없어요. 뭐 우리가 뭐 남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비판하는 것도 아니고 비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 험담하는 것도 아니고요. 오직 하느님을 생각하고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뭔지, 또 우리 신자분들이, 우리 함께 가는 회원들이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그런 생각과 의식을 가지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살다 보니까 죄질 시간이 없어요. 첫째는 죄질 시간이 없는 거예요. 우선 죄질 시간이 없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는 자, 초점을 하느님께 맞추고 하느님께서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 생활을 우선 충실하게 되고요. 기도 생활을 하면서 자기를 들여다보고, 아, 내가 이런 점은 고치고 바꿔야 되겠다는 노력을 하다 보면요, 악습이 바뀌게 됩니다. 악습이 바뀌면 어떻게 돼요? 좀 더, 좀 더 영적인 삶으로 바뀌겠죠? 그런 삶을 경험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봐도요, 아, 대견해, 기뻐. 그리고 또 그렇게 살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떤 결과가 있잖아요. 아, 대단히 감사한 거죠. 그러니까 기쁘고 감사하다는 마음을 저절로 갖게 되는 거예요. 저절로 갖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떤 순간순간이 아니라 생활 자체가 기쁘고 감사한 거죠. 기쁘고 감사한 거죠. 이게 조금 다른 겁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삶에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세상적인 생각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물론 그 안에서도 기쁘고 뭐 감사하고 즐거운 일이 있겠지만 그거는 순간이에요. 순간이 지나면 다시 다시 제자리에 오거든요. 그런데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그 기쁨의 생활, 감사의 생활이 끊임없이 지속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하느님 나라를 사는 것은요, 하느님의 말씀에 우리가 충실하게 실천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안에 있다는 겁니다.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들, 그 말은 우리가 복음의 기쁨을 실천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복음의 기쁨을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안에 자연스럽게 하느님 나라가 함께 한다는 거죠. 경험하는 거죠. 살아가는 거니까. 제가 그래서 복음의 기쁨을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인 두레라고 하는 모임을 시작한 것이 바로 그런 이유에서입니다. 이 세상 안에서부터 정말 기쁘고 행복하게 살자. 그것이 하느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다. 우리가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장애물을 다 걷어주셨는데, 그 장애물을 걷어주시기 위해서 당신이 사랑하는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 제물로까지 삼으셨다는, 장애물이 우리에게 걷혔으니까 우리는 이 세상 안에서 하느님 나라를 살다가 영원한 하느님 나라로 가는 것입니다. 근데 장애물이 걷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장애물 속에서 허덕이고 있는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당연히 하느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아니 믿는다고 해도 올바로 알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올바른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의 기쁨을 누린다는 게 뭐예요? 복음이라는 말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기쁜 소식을, 하느님 나라를 우리에게 선포하셨는데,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세상에 와서 우리에게 선포하신 말씀의 핵심이 뭐예요? 하느님 나라죠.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하느님 나라를 초대하고 하느님 나라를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느냐라고 말씀을 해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내가 이 세상 안에서 하느님 나라를 살다가 영원한 하느님 나라로 들어간다는 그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는 good news란 말이죠. 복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 복음을 살아가려면 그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신 그 말씀을 실천할 때만 일어난다는 거죠. 실천할 때에 우리는 이 땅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쉽게 말하면요, 시험 문제를 우리에게 내주셨어요. 시험지를 나눠줬어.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답도 그 옆에 같이 있어. 그 답 보고 시험지 답안지 쓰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방법까지도 가르쳐 주셨잖아요. 어떻게 하면 하느님 나라를 살 수 있느냐. 여러분, 하느님 나라는 먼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말씀을 아는 사람, 그분이 우리에게 전한 그 말씀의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들은 방법을 아는 거예요. 정답을 아는 겁니다. 그것을 답안지에 쓰느냐 안 쓰느냐 하는 건 내가 쓰는 거거든요. 그거는 정답을 가르쳐 줬잖아요. 그 시험 문제를 내줬어. 시험 문제의 답은 내가 쓰는 거예요. 정답 보고 쓰면 되죠. 그럼 백 점 맞는 거예요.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하느님 나라 먼 데 있지 않아요. 저기 어디에 우주 끝에? 아니에요. 여기 있습니다. 우리하고 차원이 다른 거죠. 죽어서 가는 하느님 나라는 차원이 다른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이 땅 안에서도 하느님 나라의 맛을 보고 그 삶을 살아야 어떤 희망을 가지고 하느님 나라를 기대하지 않겠어요? 고대하지 않겠어요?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는 영원한 삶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희망하고 있고, 그게 우리 교리예요. 우리 교리거든요. 영원한 삶으로 간다. 어? 영원한 행복으로 간다. 하느님과 함께. 그런 희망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뭐 때로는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것을 견디고 영원한 삶에 희망을 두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땅 안에서 살아가는 그 삶이 영원한 하느님 나라와 전혀 관계없이 정말 경험해 볼 수 없는 거라면 우리가 뭘 가지고 기대하겠어요? 그래도 우리가 무언가 희망을 하고 기대를 할 수 있는 것은 아, 이런 것이구나라는 어떤 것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여기서 맛을 봐야죠. 맛배기. 예? 맛배기. 여러분 어디 저, 아, 뭐 시장이나 어디 가면요, 뭐, 어? 뭐 파는 사람들이 맛배기 지나가는데 맛배기 주잖아요. 맛배기 보고 사라는 거죠. 맛배기 보고 맛있으면 그거 사죠. 근데 이 맛배기 맛을 못 본 사람은, 안 보는 사람은 이게 맛있는지 모르, 맛없는지 모르잖아요. 그죠? 맛배기를 먹어봐야 아, 이게 정말 맛있는 거구나, 사든지 말든지 선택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 안에서도요, 하느님 나라를 살아봐야 돼요. 조그만 맛을 봐야 돼요. 그 비결이 바로 하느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는 것이다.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이거는 정말 진리입니다. 불변의 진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한 이 말씀은 죽을 때까지 잊지 말고 실천하셔야 될 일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